안녕하세요. 무삭발 비절개 모발이식 메카 닥터공 헤어라인 의원 원장 공기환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탈모 치료에 대한 내용인데요. 우리가 탈모 치료를 인터넷이나 기타 이제 오프라인에서 이렇게 쭉 보다 보면 여러 가지 탈모 치료들을 광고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모두가 다 효과가 있는 것처럼 그렇게 광고를 하고 있고, 마치 치료를 하면 발모가 되는 것처럼 그렇게 또 광고를 하고 있습니다. 탈모 치료의 기본 원리에 대해서는 제가 저번에 자세하게 한번 말씀드렸기 때문에 그 동영상 편을 참고하시고요. 시중에 넘쳐나는 여러 가지 탈모 치료 방법들 중에 환자들 입장에서는 선택하기가 어렵고 혼란스러울 수 있는데요. 그 여러 가지 광고하고 있는 탈모 치료 그 방법들을 보면 그 중에는 의학적 근거가 있는 것도 있고 없는 것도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털만 전문으로 하고 있는 그런 병원들 같은 경우 의학적 근거가 있는 그러한 탈모 치료 방법을 환자분들께 제공해 드리고 있다고 저도 알고 있고, 저희 병원 역시도 그래서 마찬가지입니다. 저희 닥터공 헤어라인 의원도 털만 전문으로 하고 있는 병원이기 때문에 환자분들께 의학적 근거가 있는 그러한 탈모 치료만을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따라서 탈모로 실제로 이제 고통을 받고 있는 많은 그 환자분들께서 탈모 치료를 선택하실 때 의학적 근거가 있는 그러한 치료 방법을 선택하시는 게 좋은데, 그게 어느 게 이제 의학적 근거가 있는 건지 없는 건지를 사실 아시기가 어렵기 때문에 저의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털을 전문으로 하는 그런 병원을 선택하시면 일반적으로 정확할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탈모 치료를 할 경우에는 기왕이면 의학적 근거가 있는 그러한 탈모 치료를 받으시는 게 좋겠다, 그러한 말씀을 드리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